Cooper, what are you doing?
Docking.
Endurance rotation is 67, 68 RPM.
와, 이게 건물 진짜 많다. 에란겔이랑 비교도 안 될 정도야. 어씨, 어디 가야 되냐? 아, 선택장애 있는데. 아, 일단은 좀 1등 할게요. 그냥 첫 판부터 1등 가겠습니다. 짤파밍 갈게요. 아, 뭐야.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되게 인싸 지역이잖아. 아, 젠장을 망했다. 시작부터. <laughs> 조졌다. 총, 총, 총. 제발. 아, 이거 총 이거 안 나오네. 난리 났네, 이거. 야, 이씨! 자, 아직 첫 판 시작 안 했어요. 잠깐, 잠깐 테스트 해봤습니다. 테스트. 방송 테스트 아시죠? 아, 첫 게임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진짜 리얼 찐입니다. 이게 찐 첫판. 여기는 뭐예요? 이거 뭐가 미로처럼 돼 있는데? 이거 뭐지? 아, 궁금한데 한번 가봅시다. 나 궁금한 거 못 참거든요? 갑시다. 다이노파크. 이거 뭐 하는데요? 여기 공룡 있어. 잠깐만, 여기 공룡이 있는데. 뭐야, 이 공룡. 다이노가 이 다이노였구나. 야, 잠깐만. 아, 일단 총 먹을게요. 저 공룡 볼 때가 아니야. 존버 까고 있는 애들 많을 것 같은데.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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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쇽. 빠르게 지나가 버리기. 어디야? 안 보여. 일단 쟤, 일단 쟤. 두 명인 것 같아. 아, 진짜, 야, 씨. 몇 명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총알 없다. 큰일 났다.
야, 씨, 에임 실화냐? 야, 어딜 도망가? 야, 저 총 없다, 쟤 총 없다. 개꿀, 개꿀, 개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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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laughs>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마무리! 개꿀. <laughs> 아, 저 여러분들 한번 장난치려고 일부러 안 잡은 겁니다. 제 에임이 안 좋아서 안 잡은 게 아니라 일부러 안 잡은 거예요. 자, 이제 여기 다이노 파크는 내 거야. 이제 여기는 이제 제 마음대로 파밍할 수가 있어요. 얘는 공룡 이름 뭔가? 그냥 새. 얘는 랩터. 얘는 다이노사우루스. 아, 나 공룡 너무 잘 알아. 미로 좀 가주세요. 미로. 미로가 어디였지? 미로 되게 멀리 있는데? 가볼게. 오, 저 화산도 있어. 야, 디테일 봐. 화산 보이니까 화산? 저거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자, 착지. 자, 이건 무조건 착지죠. 아, 이거, 아우, 안 보여. 아, 내 눈. <laughs> 안 죽는 것 같은데? 올라갔어. 야, 여기 숨어 있으면은 절대 못 찾는다. 절대 못 찾아. 1인칭으로 하면 보여요, 근데. 저기 애들 지금 미로놀이 하고 있어. 아, 재밌게 노는데?
자기야 나 잡아봐라.
자기야 잡히면 뒤진다.
근데 이제 어떻게 내려가지? 좀 안전하게 내려갈 길 없나? 아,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좀 미끄러져서 내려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나마 조금 낫다, 지형. 뛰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안 깎였어. 좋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야, 어떻게 내려왔는데. 아, <laughs> 이거 아니죠. 캐슬 가세요. 캐슬이요? 캐슬이 어디지? 아, 여기야? 와, 성이잖아, 성. 이게 캐슬이 저기 사녹으로 따지면은 파라다이스 리조트 아닌가? 거의 그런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진짜, 진짜 많아. <laughs> 일단 한 팀. 이게 일단 4인 스쿼드라서 쟤네들은 분명히 팀일 거예요. 아, 깜짝. 아, 야, 사람인 줄 알았네. 아, 씨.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이게 내가 맵을 모르니까 이 함부로 다닐 수가 없네. 와, 대박. 입김도 나와요, 진짜? 어디 봐야겠다. 오, 와, 진짜 나오네, 입김. 야, 디테일 쩌는데요?
아니, 아니, 이건 신의 계시야. <laughs> 이거는 이번 판을 1등 하라는 신의 계시. 석궁이 나와버렸다. 우리 한번 궁금한 거 한번 다 해봅시다. 이 설원맵에서. 자, 화염병도 한번 눈에다가, 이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이거는 각입니다. 쌍석궁 각 나왔어요. 한 조각 나왔다. 잠깐만, 근데 이거 솔로가 아닌데? 큰일 났네? 이거 솔로가 아니라서 쌍석궁 좀 에바 참치 아닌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떨어졌어. 아, 이게 떨어지는 데가 있구나. 이게 올라갈 수 있나, 이런데? 올라갈 수 있네. 자, 슈퍼마리오 갑니다. 따란딴 따란딴 딴 딴 딴 딴 딴. 오, 올라가. 따란딴 딴 딴 딴 딴 띠웅. 오, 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죠, 올라가죠. 오, 나이스. 아, 뭐야. 길이 없잖아, 근데. <laughs> 아, 길이 없네. 아, 괜히 뛰었네. 아, 근데 되게 복잡하다, 맵이. <laughs> 이거 애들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세워라 내워라야. 진짜 건물 너무 많아요. 이거 보세요. 건물이 빼곡해. 이런 데 가면 극혐이야, 이제. 못 찾아, 못 찾아. <laughs> 아까도 분명히 4명 내렸는데 4명 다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뭐야. 그 4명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다 죽었어. 뭐야. 자, 궁금한 거 제가 일단 첫 번째로 궁금한 게 화염병을 여기 눈에다가 던지면은 불이 번지는가 안 번지는가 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기 바닥에 달까요? 여기다 하죠.
불타오르네.
야, 이게 사실 이게 물이 얼은 게 아니에요. 이게 물이 얼은 게 아니고 휘발유가 얼어서 눈이 된 겁니다. 휘발유가 얼어서 눈이 된 겁니다. 이거 지금 내리는 게 이것도 다 휘발유예요. <laughs> 그때 트레일러 영상 봤을 때는 발자국이 찍힌다 그랬는데, 야, 발자국, 찍혀. 진짜였어. 진짜로 찍혀요. 아, 다시아에도 이게 눈이 이렇게 묻어있네요. 와, 디테일 쩝니다. 디테일 지렸죠? 길리는 무슨 색인가요? 길리도 흰색이지 않을까요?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아내님 누워도 발자국 찍히나요? 아, 오케이. 그것도 나도 그거 궁금했어요. 자, 보세요. 지금 발자국 찍히죠? 근데 만약에 엎드려서 간다 그러면 찍히나 안 찍히나? 와, 안 찍혀, 안 찍혀. 여러분들 발자국을 안 들키려면은 엎드려 다녀야 돼요.
오케이. 아, 갓게임이다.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야, 이거 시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아니, 시야가 너무 좁은데 이거? 이게 최선이야, 시야가? 더 넓게 못 봐? 네, 되게 여유롭게 달린다. 되게 여유롭게. 아씨. <laughs> 와, 검문하는 거 봐. 오케이, 이제 설원맵 다 외웠습니다. 이제 어떤 건지 알았어. 잘하세요. 1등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장난 좀 친 거고요. 이제 빡겜 가겠습니다. 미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미로 한번 가봅시다. 잘못 들어가면은 끝장나는 거예요. 길 헤맵니다. 요런 데서 싸우면 진짜 개꿀잼이겠는데? 아, 뭐야. 자, 미로 끝났죠? 아, 역시 천재야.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탈출했어.